옆으로 대가리 좀 보내봐. 옆으로 와봐. 안 보여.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그럼 여기가 31호선이었잖아.
31호선이
본게 지금 64가 보였다. 그럼 플러스 0.64잖아.
0.64.
자, 이게 31.645선이야. 그럼 우리가 이 기초 상단선이 30.55라고.
3.55.
거기 마이너스 3.5면 되잖아. 그럼 30.55 하면 어?
기초 상단.
1m 9전이 기초 상단이야.
그렇죠.
그치? 1m 9전을 보면 거기서 1m 9전에서 이제 기초가 300 내려가잖아. 1m 9전 여기 아니야. 거기서 우리가 300이잖아. 300 내릴 때잖아.
360m.
이제 360, 점 마이너스 점 36 하면 730도. 더 해봐. 해봐. 나? 31 플러스 점 64가 보였어.
1번, 1번.
여기잖아. 여기서 30.5 마이너스 30.5.